그리고 오늘 학생 여러분께서는 전통 선비의 예, 문화 일단을 체험하기 위해 가지고 어, 오늘 이 모의 소과에 응시를 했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모의과거 시험은 과장을 둘로 나누어 양과 시험을 동시에 실시합니다. 생원시
방 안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영천고등학교의 구자홍.
그다음 이제 선택한 데 가면 이제 에이비 시험 해가지고 에이비 구두로 이제 치는 거예요. 구두로. 노아 해가지고.
신분과 결격 사유 유무를 확인받은 다음 시원하세요.
또 다음 사람. 어, 그래. 그 읽고 해서 한번 강자가 동남 푸른 바 우리 보여주고.
이건 수주대포네요.
어, 아, 수주대포. 그래.
구습을 고집해서 이 사람이 결국 신전이 없었어요.
농부가 기다리고 있는 거 아이가?
네?
그러면 시험지 한 개 다 뽑아가. 그다음에 접어가 이리 주고 나가 이거
보고 갈래? 응, 가져, 가져, 가져가.
이 문화재청 살아 숨쉬는 향교 사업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이제 청소년들한테 다양한 어, 문화재 활용 사업을 진행 중인데, 어, 지금 과거 시험은 청소년들이 옛날 거 잘 모르니까 잊혀져가는 그런 것들을 이제 이 사업을 통해서 이제 지역 청소년들이 향교라는 그런 문턱을 잘 넘을 수 없는데 자주 드나들 수 있고, 또 청소년들이 앞으로 이것을 잘 지키고 보존해야 되는 그런 큰 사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어, 과거 시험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지역 청소년들한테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이 말고도 강계례 행사나 이렇게 뭐 고택 숙박 체험 이런 걸 통해서 지역 청소년들이 저희 향교를 많이 오세요. 많이 활용이 돼서 향교 문턱이 낮아져서 지역민들의 쉼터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많이 했어요.
젊은 사람들 보면 전부 말을 빨리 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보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자, 응시자가 시험 부정을 꾀하다가 발각되면 즉시 퇴장시키고 과제를 게시하고 문제지를 배부하십니다. 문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향교 정문으로 가서
아, 붙었어. 병모이가.
이 박스 속에 없는 사람 전부 가져가. 요렇게 되니까 한 번 더 나비식으로 매면 딱 땡기가 나비, 나비.
인문과는 개복이 완료되면 산지야 생원과장으로 안내하고, 자, 진
셋째 줄부터 또 사번. 알겠죠? 정자.